볼보의 베스트셀러 엑스씨 육십이 드디어 이 차 페이스리프트를 맞이하며 신형을 공개했습니다. 더욱 스포티하고 세련되진 디자인부터 큼지막한 스크린이 들어간 신규 인테리어, 뛰어난 powertrain까지 흥미로운데 국내 시장 베스트셀러인 만큼 출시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V70, 벤츠 지엘씨, 비엠더블유 엑스쓰리 등과 겨루는 오늘의 주제 엑스씨 육십 이 차 페이스리프트는 최근 공개된 엑스씨 구십 이 차 페이스리프트와 마찬가지로 차량의 수명 연장을 꾀한 변화인데요. 이 엑스씨 육십은 이천십칠 년 공개돼 벌써 여덟 살을 먹은 노장이지만 이천이십사 년 한 해 국내에서 오천구백팔십팔 대를 팔아 수입차 판매량 팔 위 자리를 차지하는 여전한 체급을 뽐냈습니다. 칠 위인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와 단 백십일 대 차이이며 구 위인 벤츠 지엘이는 구백이십팔 대 차이로 따돌렸는데요. 원래대로라면 올해 공개를 앞둔 전기차 이엑스육십이 이 엑스씨육십을 대체하면서 엑스씨육십은 단종됐어야 했지만 전기차 시장이 흔들리는 걸 감지한 볼보가 전동화 계획을 수정했고 이 엑스씨육십과 이엑스육십을 병행 생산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이러한 수명 연장을 통해 이번 이 차 페이스리프트를 맞이한 것이고 덕분에 엑스씨육십은 무려 십 년 넘게 생산될 예정이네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 차 페이스리프트 땐 디자인에서 범퍼부의 변화 정도가 있었는데요. 당시 시장에선 엑스씨육십의 디자인 완성도가 좋아 큰 변화가 필요 없다는 평가가 따랐는데 사 년이 지난 이 차 페리에서도 큰 변화까지는 없어 흥미롭습니다. 다만 공개된 버전은 국내에도 출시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티 에잇 버전임에도 이제 크롬이 전부 사라졌고 기존 R 디자인 trim의 공격적인 범퍼 디자인을 입고 있기에 R 디자인이 이제 엑스씨육십의 기본값이 아닐까 하는 추측이 따르고 있네요. 물론 얼굴 전체를 바꾼 엑스씨구십 이 차 페리에 비해선 재미가 없지만 우선 눈에 띄는 건 그릴의 변화입니다. 세로줄로 가득했던 이전의 클래식한 그릴이 이제 사선들로 채워졌음을 알 수 있죠. 엑스씨구십 이 차 페리에서도 봤던 새로운 패밀리 룩이며 볼보 엠블럼을 가로지르는 사선의 크롬 막대도 보다 얇아져 세련미가 살았습니다. 범퍼부는 앞서 언급했듯 기존 R 디자인 trim과 똑같지만 기존에도 워낙 호평이 가득했던 강렬한 범퍼인지라 이제 기본값이 됐다 해서 그리 나쁘지 않죠? 측면은 세련미가 맛있게 묻어납니다. 전륜 편향 모델임에도 의도적으로 길게 뺀 후드와 프레스티지 리스턴스가 차량 비율을 마치 후륜구동 모델처럼 만들어주는데요. 뒤로 갈수록 치켜 올라가는 벨트라인은 엑스씨구십과의 차별점을 부각시켜주죠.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백이십팔만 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오십만 원에 인터넷 티비 사십팔만 원, 가전렌탈 삼십만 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합니다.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이사. 업계 최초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아정당.
사실상 유일한 변화인 이 휠은 실버 블랙 투톤과 각진 스타일을 가져 볼보와 잘 어울리는데 이십일 인치 모델이기에 국내에도 들어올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해외에선 선택에 따라 이십이 인치까지 장착할 수 있는 엑스씨 육십이지만 국내엔 새로운 디자인에 십팔에서 이십 인치를 주로 기대 중이죠. 지금까진 trim에 따라 rocker 패널에 가로로 긴 크롬 garnish가 붙어 있었지만 이젠 아예 사라진 것으로 보입니다. 후면부에선 보다 어두워진 것으로 보이는 tail lamp가 존재감을 뽐내며 R 디자인의 범퍼가 후면부에도 탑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짜 머플러는 다행히 없네요. 차체 컬러론 Forake Lake, Aurora Silver, Mulberry Red가 추가됐죠. 두 번째 실내입니다. 엑스씨 구십의 경우 워낙 디자인이 오래돼 실내도 상당히 뜯어 고쳤지만 엑스씨 육십은 사정이 다른데요. 기존에도 나쁘지 않은 구성이었기에 기존 구 인치 디스플레이가 십일 점 이 인치로 커진 부분이 가장 큰 변화죠. 물론 무지막지하게 거대하진 않지만 이전보다 픽셀 밀도까지 이십일 퍼센트 상승해 더욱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퀄컴의 스냅드래곤 콕핏 플랫폼을 적용해 이전 대비 시스템 속도가 두 배, 그래픽 처리 속도는 열 배 빨라졌습니다. steering wheel은 이전과 같지만 새로운 엠블럼이 탑재돼 세련미가 살았고 스웨덴의 크리스탈 브랜드 오레포스의 기어 knob가 우아하죠. honeycomb 무늬가 포함된 새로운 나파 가죽 시트 패턴도 눈에 띄며 이 밖에 quilted Nordico와 navy herringbone weave 등 고급 마감재가 실내에 추가됐다 하네요. 명성이 자자한 바워스 앤 윌킨스의 하이엔드 스피커는 여전히 그 자리를 빛내 마음에 듭니다. 참고로 올해 출시되는 볼보는 모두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적용하는데 이천이십 년 이후 생산된 구형 모델들도 오티에이를 통해 업데이트가 가능하다 하죠. 세 번째 제원입니다. powertrain은 기존과 동일하게 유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 trim 사륜구동이 기본이며 이 리터 사 기통 가솔린 모델은 이백오십 마력과 삼백 마력 모델이 마련됐고 각 십 점 일 킬로미터 퍼 리터와 구 점 사 킬로미터 퍼 리터의 연비를 보여줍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티 에잇 모델은 최대 사백오십오 마력과 리터당 십일 점 사 킬로미터의 연비를 뽐내네요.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유럽을 포함한 일부 시장은 이미 주문을 받기 시작했지만 국내는 미정인데요. 한국은 볼보의 주요 시장인 만큼 올 하반기엔 사전 계약이 시작될 것으로 기대되며 육천삼백구십만 원에서 시작하는 지금에서 큰 인상까지는 없을 것으로 예상하는 분위기죠. 이 정도 변화와 가격대의 엑스씨 육십이라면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등을 넘어서 여러분의 지갑을 볼보가 열 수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